안녕하세요. 춘천에서 경매 매수 대행을 진행해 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24평형 아파트고요. 경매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춘천 202 타경 51726 아파트고요. 소재지는 춘천시 퇴계동 퇴계주공 6단지 605동 104호입니다. 감정가 1억 8,700만원, 최저가 70%인 1억 3천만원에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2022년 11월 28일 월요일 10시입니다. 건물 면적은 60제곱으로 23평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리비 미납이 좀 있기 때문에 경매 기일까지 관리비가 얼마나 나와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실거래 가격 정보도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춘천 아파트 매각 사례 참고해 보시고요. 그럼 지도를 보면서 좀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퇴계주공 6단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전체 퇴계지구가 아파트 대단지 밀집지역이기 때문에 생활하기가 환경이 좋습니다. 바로 걸어서 성림초등학교와 성원초등학교까지 거리가 가깝게 있고요. 대룡중학교하고도 가깝게 있습니다. 춘천 최고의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퇴계동 CGV 상권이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많은 학원가와 음식점, 병원 그런 것들이 몰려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 환경이 많이 편리하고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고요. 큰 길에서 들어가는 입구에 앞에 있는 물건입니다. 또한 1층이기 때문에 104호가 이 중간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 산책로가 있고요. 바로 옆에 놀이터가 있습니다. 그럼 드론 동영상과 현장 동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저희 보이는 물건 605동이고요. 605동이고 605동은 들어가는 진출입로 바로 앞쪽에 있습니다. 저희 물건 1층 104호는 저기 중간쯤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출입로 바로 앞쪽에 있고요.
거실 방향으로 도로 쪽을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 그 앞쪽으로 산책로가 있어 단풍나무도 지금 예쁘게 잘 피어 있네요. 예쁘게 단장된 산책로입니다. 거리가 도로하고 그래도 조금 산책로 때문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약간 소음이 그래도 조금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101호, 102호, 103호, 104호니까 저희 물건이 여기 단풍나무 뒤가 되겠네요. 이쪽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없고 안에 이사가 갔기 때문에 물건도 거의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닥에 타일이 조금 들떴네요. 저거는 조금 나중에 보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임차인이 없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지금 봐도 사람이 임차로 살고 있지는 않는 것 같기 때문에 안에 명도 부분은 신경 쓸 게 없을 것 같고요. 샤시라든가 전체적인 분위기는 특별한 게 없어 보입니다. 바로 앞쪽으로 산책로가 있고 그 앞으로 도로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그래도 나무들과 산책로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지가 구성이 되어 있고 2002년 승인 보존이 되어 있기 때문에 20년이 돼가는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관리 상태라든가 생활 환경이 좋기 때문에 사시는 데는 충분히 만족하고 사실 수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물건 605동 104호로 가보겠습니다. 104호에 지금 우편물이 많이 쌓여 있네요. 엄청 많이 쌓여 있네요, 우편물이. 이건 또 뭐긴데 이렇게 큰 게 있니? 104호 엘리베이터 맞은편이 104호입니다.
지금 도시가스나 우편물 도착 그런 것들이 많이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엘리베이터 문 앞으로 들어와서 엘리베이터에 있는 곳이고요. 지금 안 되어 있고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안에 우편물 관리라든가 그런 것들이 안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현장 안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